럭키 근데 가마수트라 뭐야?
카마가 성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수트라는 방법.
진짜 대박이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각 나라의 인기 제품이 뭘까요?
Made in Italy 유명한 거? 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게 당연히 식품, 페레로 초콜릿, 누텔라, 킨더 있잖아요. 킨더, 페레로 다 이탈리아 거예요.
페레로 이태리 거였어?
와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햄 종류라든지 가구 유명하지, 뭐 패션 명품 유명하지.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쓰고 있는 선글라스나 안경 아마 이탈리아산일 거예요. 룩소티카라고 하는데 그 회사가 안경 시장의 독점이에요. 거의 렌즈 시장에서 거의 더 독점이고,
신발 관심 되게 많은데 작년에 이태리 신발이 지금까지 산 신발 중에서 최고 편안해요.
집에서 사용하는 냉장고 말고 매장에서 대형마트라든지 있는 그런 냉장고들은 대부분 다 이탈리아산이에요. 아르네그라는 회사 있는데 얼마나 크냐면 한국에 공장이 있어요.
아네그.
그래서 한국에서 만들어서 한국에서 진짜 많이 쓰이고, 이태리 타워 왜 이태리 타워라고 부르냐면 한국 사람이 만든 건데 원단 이탈리아 거예요. 그러니까 이태리 타워라고 하는데 이탈리아 없어.
인도에서는 이태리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자동차예요. 진짜 우리는 페라리. 왜냐하면 페라리도 있지만은 옛날에 피아트 회사에 있는 자동차가 전부 택시가 피아트였어요. 그게.
이탈리아 하면 우리가 스포츠카 제일 먼저 떠오르고 뭐 패션도 그렇겠지. 뭐 음식은 뭐 독일 아무리 작은 시골에도 일단 이탈리아 음식점이 있으니까 그 정도?
전자제품 바로.
독일?
왜냐면 이탈리아 로벤타 알지?
어떤 회사들?
로벤타는 이탈리아에서는 약간 한국에서는 전자제품 뭐 삼성이나 LG잖아요. 우리는 독일 거만 있어요.
밀레.
밀레, 로벤타. 우리 인도라고 하면,
럭키?
인도산이라고 하면 인센스?
인센스, 향.
향.
한국에 되게 우리 얼마 전에 제작진 사무실 가는데 그 인도 인센스를 막 피니까 정신이 비짝 들어오더라고.
우리도 진짜 많이 팔려요 그거.
저희 그러니까 사실 근데 어떤 브랜드나 제품보다는 우리가 인력일 것 같아요. 우리 옛날에 이제 독일 고령화 심하고 IT 전문가들 필요하니까 인도 분들이 엄청 많이 왔는데, 그래서 그거 이제 약간 좀 반대했던 사람들이 무슨 말을 썼냐면 Kinder statt Inder, 인도 사람 대신에 아이 낳자라는 약간 그런 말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인도 하면 항상 IT 전문가.
바로 생각나는 거 그거예요, 사실. 차.
아,
자동차 말고 마실 차.
자, 여기서 잠깐 독일 하면은 이것저것 다 떠오르시죠?
바로바로 생각나.
전자제품, 차, 뭐 다 얘기하면 전 세계적으로 마시는 차 있죠. 소비 제일 많이 하는 지역.
독일이 아닌 것 같아.
독일은 차 종류 진짜 많거든요. 로네펠트라는 브랜드는 독일 차 맞아요. 허브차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에 좋고, 함부르크에서 서쪽으로 가면 이제 오스프리슬란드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일반 독일 국민보다 10배 이상 차를 마시고 전 세계적으로 제일 이제 1인당 차 소비량이 제일 많아요.
로네펠드 차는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 코엑스에 있는 로네펠트 스토어인데, 그리고 1823년부터 있었던 거예요. 엄청 엄청 오래된 회사고.
어렸을 때부터 독일이라고 하면은 공학, mechanical engineering이 잘 되는 나라. 자동차도 그렇고 물건 사러 갔을 때 Made in Germany 이런 게 써 있으면은 가격이 20, 30%가 비싸도 이거는 정말 평생 고장 없이.
그리고 제약.
바이어 레버쿠젠 있잖아요. 바이어 레버쿠젠 원래 그 축구팀도 바이어 그 회사 직원들로부터 구성되는. 방송 촬영 보면 카메라 삼각대 있잖아요.
맞아, 스탠.
거의 웬만하면 다 독일 회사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 지하철 에스컬레이터 있잖아요. 아니면 엘리베이터 타시면 거의 크롭이라는 회사가 서 있어요. 티센크룹.
저는 포스코 같은 이 유럽에서 엄청 큰 회사 이탈리아 거예요. 사람들이 바로 생각하는 게 식품이나 뭐 패션, 뭐 가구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조선. 이탈리아 사람들이 부산이나 목포 그런 데 가면 많아요. 조선 업계 때문에. 두 번째는 뭐냐면 건설. 근데 이 건설을 할 때 필요한 부품들 있잖아요. 대부분 이탈리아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 회사들은 한국 건설 회사한테 부품 되게 많이 팔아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얼마 전에 자전거 하나 샀거든요. 근데 이거 쉰들하워라는 독일 브랜드인데 여기 보면 이 자전거 그 걸어 놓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이탈리아 거거든요. 진짜 너무 좋은 거는 위에 그 가죽은 그 구찌 가방 만드는 사람이 직접 그거 핸드메이드로 만들고 여기서 걸어 놓고 그 위에 블루투스 스피커도 다 돼 있고 핸드폰 충전기도 자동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 들었는데 그래서 안 샀어요.
진짜 환경을
우리는 창의력 있고 예쁘고 쓸데없는 게 잘 만들어.
여러분 우리가 쓰는 영이 있잖아요. 영도 인도에서 만든 거예요.
숫자는 원래 인도 거야.
인도 거예요.
나 원래 아랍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라비 숫자. 아니. 그거 정확하게 내가 이렇게 하지만 끝까지 보여주세요.
아, can be traced to India too. 중국 거냐 둘 다 정답이에요.
이게 산스크리트어에 나왔던 1, 2, 3, 4, 5, 6.
신기하다.
와.
1, 2, 3. The most common numerical system is the Hindu Arabic numeral system. 아랍 사람들이 인도에 향신료 사러 왔다가 이 숫자 보고 이게 뭐지? 그래서 향신료랑 숫자를 같이 끌고 갔어요.
아. 럭키 근데 가마수트라 뭐야?
카마가 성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수트라는 방법. 1000년 전에 한 왕이 약간 성교육을 시키자고 해서 이 사원을 만들어서 이 부끄러움을 조금 벗어나고 건강한 가정을 가지자고 해서 1000년 전에 80개 사원을 만들었어. 그래서 인도의 카주라호라는 도시에 가면은 80개 중에서 한 30개밖에 발견 안 됐어. 다 무너지고 막 하니까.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거기에 다 등록.
문화유산이겠죠.
이게 카마수트라 사원이고 이 여자의 딱 이렇게 옛날에 액세서리라든지 그 시대를 알 수가 있.
종교 쪽에서 이런 거 만드는 게 되게 개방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많죠. 이탈리아에서는 한국이라고 하면 바로 생각나는 게 자동차 그리고 전자제품. 현대, 기아 똑같은 브랜드인데 아마 이거 전략적으로 했을 거예요. 현대는 조금 대중적인 이미지 만들었고 아마 일본 차들이랑 경쟁을 하려고 좀 아시아 저렴한 자동차로 이미지 됐고, 기아는 내 느낌인데 좀 더 아시아 좀 고급스러운 자동차. 그래서 잘 팔려요. 기아는 진짜 잘 팔리는 거
웃긴 거면 내가 원래 얘기했는데 그거 독일에도 있었어.
기아 피칸토,
이거 현대에서 만든 SUV 이름이 크레타. 인도 지금 장난 아니게 인기 많아요.
기아 시드.
우리 기아 스토닉도 인기가 많아요.
현대 i10.
i10 있어.
인도에 진짜 많이 팔렸어, i10.
i10 우리 또
이게 한국에는 i30이고 i40이잖아. i10이 약간 모닝 정도 생긴 건데 이게 아마 진짜 히트예요.
이탈리아 이웃집 아저씨 스포티지 사서 엄청 잘난 척하는 거. 우리 아빠랑 다른 이웃들이랑 불러가지고 야야 봐봐라.
인도 기후에 맞게끔 인기 상품들이 꽤 있어요. 뭔지 알아? 빨래 건조대. 정말 왜 인도라고 하냐?
빨래 건조대 못 만들었는데?
그 아이디어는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인도 갠지스강 가면 그 빨래터 하는 데 있잖아요. 막 그러니까
잠깐만, 빨래 건조대 말하는 게 진짜 건조대?
걸어놓는 거 맞아요.
걸어놓는 거 이게 대박 아이템이야. 이거 내가 적어왔어.
와.
이게 2013년도에 34,000대를 팔았어. 그리고 밍크 담요. 인도의 폭발적 인기예요. 왜냐면 사실 인도가 사람들 다 덥다고 생각하잖아요. 델리 위에 가면은 되게 추워요. 밍크 담요가 관리하기가 쉽고, 그래서 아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인도의 공장까지 잘했어요. 밍크 blanket.
솔직히 한국 세탁소 최고야.
<laughs> 너무 좋아.
말도 안 돼.
너무 편해요.
너무 저렴해요, 진짜.
프랑크푸르트 공항이나 가면은 저 화면들 있잖아요. 전부 다 삼성이나 LG TV들이야. 근데 이제 또 실제적으로 독일 사람들이 진짜 많이 쓰는 거는 한국 화장품. 독일에서 온라인 샵으로 한국 화장품 진짜 많이 팔아요.
이거
페이스 마스크라든지 다른 뭐 립스틱이라든지 마스카라라든지.
구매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한국 여자의 피부관리법 인기 엄청 많아요.
그치.
이탈리아 여자들 다 찾아보고 따라하고, 그리고 머리 관리법도.
최근에 인도에서 차파구리 라면 끓여 먹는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아, 진짜?
그 영화가 상 타는 바람에 진짜 매일매일 인스타 이런데 차파구리 만들어 먹고, 그래서 라면 시장이 엄청 커지고, 소주 있잖아, 소주. 인도에서 소주 공장이 있어요. 소주를 아예 인도에서 만들어서 팔아요.
노르웨이에 그 라면 중에 미스달리 라면이 있어요. 그건 노르웨이에서 그렇게 대박 났대요.
와, 그냥 한국 거야.
네, 한국 거예요.
오, 이 철옷이
노르웨이에서 그거 엄청 인기 많았었대요.
홍콩에서 제일 잘 팔리는 맥주는 한국 맥주예요. 루거 비어 이 맥주인데 홍콩에서 계속 1, 2등 하는데 한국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거야?
원래 독일 회사가 19세기에 이 회사를 운행하다가 최근에는 한국에서 이게 만들고 있다니 많이 얘기했어요. 양념치킨. 천인구가 먹는 고기가 닭고기예요. 그리고 닭은 탄두리 말고는 먹을 수가 없어요.
나는 진짜 초반에 한국 왔을 때 너무 놀랐던 건 비 왔을 때 우산 쓰다가 어디 백화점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이렇게 플라스틱에다가 집어넣잖아요.
그거
근데 그거 맨 처음에는 아이디어 자체가 너무 좋은데 너무 오염이 많이 되니까 독일 사람이 안 쓸 것 같은 생각 드는데 요즘은 지하철역도 들어가면 비 오는 날 그거 비비잖아요.
맞아, 이거 쓰잖아.
저는 그거 너무 기가 막힌다고 생각해서 그거 하나 넣으면
진짜
진짜 아이디어 대박이다.
독일 사람들이 엄청 좋아요.
그거 이탈리아에서도 팔리지.
Umbrella.
그거 전 세계적으로 팔려요. 그거 대박이죠. 저는 이탈리아에서 대박 날 것 같은 한국 거 뭐냐면 은행들의 인터넷 뱅킹이잖아요. 기가 막혀요, 한국 거. 일단 안면 인식되고 아니면 이걸로 지면으로 되고 그 은행 상품 이거 저거나 다 가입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황금 트레이딩 할 수 있고 주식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자기 자산 관리 완벽하게 되고 온라인 쇼핑 할 수도 있고, 앱 하나로 너무 편리하고 너무 잘 돼 있고 있는데 이 한국만큼 절대 아니에요.
있지 않아? 원래 해외도 그런 뭐
이런 소프트웨어 쪽에는 발달 엄청 잘 됐고 잘 돼 있고 이탈리아 들어가면 무조건 잘 팔려.
이 네일 아트가 인도에 대박 날 것 같아. 그거 너무 잘해.
나는 조금 더 뜬금없는 제품이긴 한데 사실 브랜드라기보다 어떤 아이디어.
떡볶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지하철 안전문, 그리고 밑에 보면 그 세이프티 존이라고 해서 여성들이 조금 불안했을 때 들어가는 구역이 있는데 이렇게 표시돼 있어요. 초록색으로. 그러면 여기 안에 있으면은 CCTV에서 제일 잘 잡히는 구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훨씬 더 좀 안심할 수 있고
그게 되게 좋다.
진짜 좋은 아이디어야.
그런 애플리케이션도 있어요. 여자들은 만약에 지하철역에서 나왔는데 집까지 가는 거는 밤에 조금 무서우면 그런 안심 서비스 같은 거 있어요.
맞아.
그러면 사람들이 노란색 조끼를 입고 나와서 집까지 데려다 주는 그런 서비스 있는데 사실 유럽에서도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와, 그거 진짜 좋아.
거의 훨씬 더 치안이 잘 안 돼 있고, 왜냐면 여성 범죄 너무 많고 그런 것도 진짜 한번
맞아, 맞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 한국 그 버스 정류장에 핸드폰 충전하고 와이파이까지 이렇게 다 설치했다고 나온 거 보고 와, 진짜 한국은
건강 음료, 홍삼, 인삼, 식혜도 잘 팔릴 거고, 그러니까 결국 이탈리아 들어가면 무조건 마셔.
식혜, 수정과 N94, N95 마스크.
한식이에요. 앞으로 trendsetter들 만한 제품들이 다 한식이에요.
저는 여러 가지 생각하는데 코로나 터지고 막 사람들이 집에서 많이 시간 보내니까 어떤 인테리어 관련된 제품들, 그 배달 음식 중에 친환경적 배달 음식 이런 건 아마 앞으로 더 많이 터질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 배달 더 많이 시켜야 되는데 요즘 그래도 환경 의식도 많이 생겨서 재활용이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배달 음식, 그래서 관련된 배달 앱들 엄청 될 것 같아요.
빨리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주제가 되게 가벼워서 별 얘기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각 나라의 인기 제품 또 한국 제품이 어떤 게 인기 있는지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할 얘기가 너무 많이 해서 되게 좋은 얘기들 많이 알게 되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삼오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차오차오.